배우 김옥빈이 우월한 유전자를 입증했다. 김옥빈은 지난 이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투란도트, 이 엄청난 스케일을 단 일주일만 볼 수 있다니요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들과 영상을 게재했다. 공개된 게시물들 속에서 김옥빈은 자신의 여동생과 공연을 보러 온 모습, 특히 자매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미모를 뽐내고 있어 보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. 동생은 최서진이라는 활동명으로 이천육 년 엠비씨 드라마 오버 더 레인보우를 통해 언니를 뒤이어 배우의 길을 걷고 있다. 한편 김옥빈은 경찰행정학과 지원 예정이었으나 장난삼아 얼짱 콘테스트에 사진을 올렸다가 삼만 명 중 일 등을 하면서 연예계에 입문했다. 김옥빈은 지난해 시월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아라문의 검에 출연해 열연을 펼쳤다. 아라문의 검은 이천십구 년 방송된 아스달 연대기의 시즌 이로 검의 주인이 써내려가는 아스달의 신화와 태고의 땅 아스에서 서로 다른 전설을 써가는 운명적인 이야기다.